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땅끝선교의 조기주 목사입니다. 계속해서 오늘은 인간 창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에 의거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에게 의논하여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지난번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그 인간 창조는 다른 만물들의 창조와 다른 몇 가지의 특이성이 있는데 그 중에 한가운데에 적어도 6일째 되는 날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 모든 천지의 만물을 창조하시고 모든 것들을 조성하신 이후에 하나님이 서로에게 의논하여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실 때, 물론 천지의 만물을 만드실 때에도 특별히 목적한 바가 있으시지만 무엇보다도 인간을 만드실 때에는 목적적 존재, 존재하는 그 이전에 이미 이 목적을 설정을 하고 존재케 했다는 겁니다. 이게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고 봅니다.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 사람으로 하여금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조성하시고 창조하신 천지의 만물들을 다스리는 존재, 크게 목적을 두고 다스리게 하자라고 하는 목적에 따라서 우리가 사람을 만들면 어떻겠느냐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목적적 존재로 창조되어진 인간을 생각하기 이전에 우리가 염두에 두어야 될 것은 이미 인간을 만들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모든 만물, 인간 없이도 심지어는 하나님 없이도 스스로 자존하여서 보존되어지고 그리고 스스로가 유기적 관계, 우주와 자연의 질서 속에, 원리 속에서 유기적 관계들을 통해서 순환 원리에 따라서 그렇게 완벽하게 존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하나님은 창조의 역사를 마무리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존재라고 하는 것은 자연의 일부이면서 동시에 자연의 일부가 아니어도 되는 다시 말해서 인간의 창조는 왜 굳이 있었어야 하느냐라고 했을 때에 꼭 한 가지 목적, 그것을 다스리게 하는 목적을 따라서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의 정체성이고 인류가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쫓아서 이 땅에 존재해야 되는 이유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인류의 역사상 가장 큰 죄악의 결과 또는 가장 큰 반하나님의 반역, 하나님께 대한 반역, 그 반역이란 어디에서부터 시작되었느냐 하면 바로 하나님께서 목적적 존재로, 다스리는 존재로 하나님 창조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스림이라고 하는 것의 의미를 변용하고 그리고 그 다스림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을 밴딩하는, 그래서 인간 중심적으로 해석하고 인간 중심적으로 실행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인류의 가장 큰 죄 중 하나라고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스리도록 하시는 존재로 인간을 만드셨음을 알기 때문에 앞으로 죄, 타락의 문제, 오늘 인류의 문제, 각양에 가지고 있는 각종의 문제들의 그 근원은 바로 이 다스림이라고 하는 한 단어에서부터 우리가 출처되어지고 있고, 그러므로 이 땅에 지금의 토탈 카오스, 혼돈, 모든 죄악, 그 뿌리를 다스림으로 다시금 되돌려서 하나님의 본래적 다스림의 의미를 발견하는 것, 그것으로부터 인류는 지금 인류의 문제를 해결해 갈 수 있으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인간은 다스리는 존재로 만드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선택하실 수 있는 가장 최선의 선택, 그것은 바로 인간을 어떤 존재로 만드느냐라고 하는 것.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대로 인간을 창조했다는 것입니다. 저는 계속해서 다음에 이어서 설명을 드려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인간을 만들자, 사람을 만들자, 다스리는 존재로 만들자, 그런데 우리의 형상과 모양으로 만들자 라고 하셨을 때에 말씀하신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양, 그것은 곧 우리 현재 인간, 아니 최초의 인간 아담 그리고 하와에게 부여되어진 무엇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우리는 읽어내고 또 이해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인간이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졌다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정확히 맞는 말씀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양, 그것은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에 대한 아주 치열한 고민과 그리고 크기에 대한 정확한 해답을 우리가 가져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우선은 이제 차근차근 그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해하고 그리고 성경을 통해서 제 신앙의 고백으로 고백될 수 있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무엇일까? 오늘 깨어진 채 내게 존재해 있는, 내 안에 내재되어진 인간성으로 나에게 부여되어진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은 무엇일까 하는 고민들을 해보았습니다. 성경의 어느 부분이든 이런 부분들을 직접적으로 표현하거나 발견할 수 있었다고 한다면 정확한 소스를 저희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겠습니다만은, 일반적으로 보여지는 말씀과 그리고 신앙적 배경을 통해서 제가 생각하고 고민한 바를 나누자고 한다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은 곧 삼위일체적 관계성이 아니겠는가. 조금 어려운 말씀입니다만은 하나님이 누구시냐라고 설명할 때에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다. 근데 그 하나님의 본성이 무엇이냐 라고 했을 때 삼위일체성이다. 또 더 깊이 이야기를 하자면 삼위일체적 관계성으로 존재하시는 분, 그분이 하나님이시다. 다시 말해서 삼위일체적 관계성이라는 것은 뭐냐면 일체성과 다양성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시는 분, 그분이 하나님이시라고요. 일체이신 하나님, 그분이 삼위의 하나님으로 존재해 계시는, 일체성과 다양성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것, 이것이 곧 생존의 원리가 되었다.
인간의 생존의 원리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내 안에 내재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 그것은 곧 삼위일체적 관계성, 하나님의 본성, 우리에게 부여한 본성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본성들이 삼위일체적 관계성으로 유기적으로 조화를 이루어서 보여진 것, 그것이 바로 형상과 모양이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인간을 구분해서 육체, 그리고 정신과 생각, 마음을 통괄할 수 있는 혼, 그리고 하나님의 영으로 부여받은 영이라고 우리는 구분합니다. 이분법, 삼분법의 논의를 제쳐두고 영혼육이 우리 안에 부인할 수 없는 우리의 인간성으로 우리 안에 내재되어져 있는데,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이것들이 존재한다는 것은 삼위일체적 관계성으로 존재해 있는 겁니다. 일체성과 그리고 다양성, 이것이 조화가 깨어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진다라고. 육체와 정신이 깨어질 수 있습니다. 정신과 혼과 영이 깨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육체와 영 또한 깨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완벽한 조화를 이룬 상태, 그것이 사람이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은 사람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인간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선물로 받은 인간성, 그것을 일반적으로 이야기할 때 지정의라고 말합니다. 인격이라고 말합니다. 인간에게는 인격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본성적 의미들을 인간에게 부여되어진 그것을 격이라고 표현할 때 성이라고 표현하고, 격이라고 표현할 때 격을 이야기할 때 우리는 지정의를 이야기합니다. 지정의가 일체성과 다양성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을 때 그 사람은 성숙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인간다운 인간이라고 말합니다. 지적이지만 정과 의가 없을 수 있습니다.
의지의 사람이지만 지와 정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 정이 많은 사람이지만 그러나 지와 의가 깨어지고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최소한 지정의가 삼위일체적 그 관계성이 내재되어져서 완벽한 조화를 이루어서 완벽한 인격을 가진 존재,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사람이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부여하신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사명, 본성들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창조와 그리고 자율적이고 유기적인 생존과 그리고 다스림이라고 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그 창조하신 천지의 만물은 하나님 없이도 스스로 자존해 갈 수 있는 상태로 자율적이고, 그러나 그 자율적인 유기적 관계, 삼위일체적 관계성을 가지고 그 스스로 생존하는 생존의 방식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부여한 다스림이라고 하는 것, 창조와 그리고 생존과 다스림이라고 하는 세 부분의 요소들이 역시 우리 인간 안에, 우리의 사람 안에 부여되어졌고, 이 부여되어진 것이 삼위일체적 관계성을 완벽한 조화를 이루면서 일체성과 다양성으로 존재해 있도록 하나님 창조하신 것. 그것이 바로 삼위일체적 관계성에 대한 저의 이해입니다. 여러분 곰곰이 묵상하시면서 성경 전체에 흐르고 있는 이와 같은 일체와 그리고 다양성의 조화와 질서, 완벽한 인간의 인격과 그리고 사명과 그 본질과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이 모든 것들을 형상과 모양으로 이해하는 그런 수고로움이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또 저에게 계속해서 있게 되기를 우리 소망하고 또 축복합니다. 성탄절의 계절인데요. 모두들 평안하고 안전하게 그렇게 새로운 날을 맞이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